안녕하세요. 88TV 전문가 Value_Choi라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제가 서울에도 벚꽃이 참 예쁘게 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가서 찍 굉장히 예쁘게 폈습니다. 2016년에는 저 벚꽃처럼 여러분들 계좌에 예쁜 꽃들이 많이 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들리시면 1번 부탁드립니다. 간단하게 이번 주 시황 가겠습니다. 2월 12일 저점으로 큰 상승이 진행됐습니다. 그 후 조정이 들어왔는데, 외국인 매도로 조정이 들어왔는데 4월 14일 옵션 만기일까지 박스권 장세가 예상이 됩니다. 자, 코스닥 보시겠습니다. 코스닥은 작년 8월부터 시작된 박스권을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은 종목들이 신용이 많기 때문에 비중이 많으시거나 신용이 많으신 종목들을 갖고 계시면 비중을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 Value_Choi의 투자법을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치주 적립식 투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가치주라고 말은 많이 들어봤어도 이게 적립식 투자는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차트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샘입니다. 굉장히 크게 상승이 굉장히 컸습니다. 이번 장에.
이 표시해 놓은 부분을 보시면 이때 샀어도 좋고 이때 고점 돌파했어도 좋습니다. 아무 때나 사도 이 가치주는, 그리고 가구 1등 기업이 한샘이기 때문에 어느 때나 사서 물렸어도 굉장히 좋게 적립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매달 사다 보면 어느 순간 기업의 가치가 인정받고 추세가 상승 쪽으로 돌아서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게 다 말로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7년 동안 실전 투자자를 하면서 많은 경험과 아픔도 많이 있었습니다. 다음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성신양회인데요. 이거는 제가 단기적으로 너무 가치가 버블이 생겨서 팔게 된 종목입니다. 제가 여기서 계속 꾸준히 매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세게 추세를 이탈하면서까지도 너무 세게 올라가길래 여기 근처에서 매도를 시켰습니다. 지금 회원분들이 들으시면 아, 말로는 저거 누가 못해, 말로는 나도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실전 투자자이기 때문에 증거가 꼭 있어야 됩니다. 제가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잘 보이시면 1번 부탁드립니다. 자, 한샘 보이시죠? 한샘 같은 경우는 워낙 가치주기 때문에 제가 팔지 않고 계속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셨죠?
10,800원 정도에서 제가 사서 보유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25,000원이 가도 팔지 않고 이렇게 반절 정도 50% 정도 하락해도 팔지 않았습니다. 결국 제가 주봉으로 분석을 많이 하는데 거래량이 터지고 이 윗꼬리를 길게 달아서 팔았는데도 지금 봐도 안 팔았어도 아무 상관이 없을 정도로 너무 잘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성신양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매수가를 보시면 다 5,913원이란 매수가는 없지 않습니까? 이게 다 분할 매수로 한 겁니다. 적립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사서 바닥에서, 박스권인 바닥에서 조금씩 모아주는 겁니다. 주봉으로는 잘 안 나오는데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그 주봉에서 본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보시면 신고가 난다고 사면 들어오고, 신고가 난다고 사면 들어오고, 또 신고가 난다고 사면 들어옵니다. 이게 박스권인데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그 개미 투자자들을 속이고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제 투자 기법은 양선보다는 음선에서 많이 살려고 합니다. 음선에서 사야 손절 폭도 훨씬 줄어들고 오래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도 양선이 굉장히 크게 났습니다. 거래량 터지고 대부분 피라미딩 하시는 분은 여기서 무조건 사실 겁니다. 근데 다음날 마이너스 5%까지 또 깎아줍니다. 저희는 항상 기다리다가 깎아줄 때만 추가 매수합니다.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비중도 5종목에서 10종목까지만 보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식을 왜 시작하셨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회원분들이 좀 많이 늘으셨습니다. 잘 들리시면 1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간단히 그 적립식 투자 예를 한번 드려보면 이 녹십자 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원래 이노셀이었는데 제 지인이 여기에서 한 이쯤 되는 것 같습니다. 신용까지 해서, 신용은 아니고 그 자기 원금을 몰빵을 했습니다. 한 이 근처인 것 같습니다. 이 근처. 이렇게 세게 올라와서 매일 이렇게 엄청 웃고 좋아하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하락기가 시작되면서 계속 떨어집니다. 주식이 계속 떨어지고, 근데 그분은 이걸 팔지 않고 계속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적립식이죠. 추가 매수가. 적립식을 계속 해주면서 계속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주식을 할 때니까 이제 좀 아니까, 아, 이거 팔고 그냥 좋은 종목 사라. 그런데도 말을 안 들으시고 이렇게 계속 사십니다. 이제 월급이나 여윳돈이 생기면 계속 사십니다. 그러니까 매수가가 한 이 정도 온 겁니다. 이 정도. 36,000원, 40,000원 이 정도 된 거예요. 이제 엄청 고생했죠. 지금 한 2년 동안 고생을 했는데 여기 딱 이제 본전하고 조금 이때 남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제 본전 되고 벌기도 했으니까 팔자 그랬는데, 굉장히 친한 지인이었는데 팔자 그랬는데 자기가 아니랍니다. 이게 뭐 간암 뭐 임상이 있다고 그것만 성공하면 대박이다고, 이제 어떻게 보면 환상일 수도 있는데 계속 이때도 안 팔고 계속 또 적립식으로 계속 샀습니다. 계속 샀습니다. 여윳돈 있을 때마다. 결국에는 여기 65,000원 정도에서 큰 수익을 내고 팔았습니다. 이번 그 바이오 장에서. 그래서 그때 저도 깨달은 게, 가치만 있으면 적립식으로 사다 보면 언젠가는 굉장히 큰 수익이지 않습니까? 25,000원에서 65,000원까지 오면 4만원이 올라간 건데 굉장히 큰 수익입니다. 근데 이제 고통을 많이 받으셨으니까 그만한 이제 대가가 있으셨다고 전 생각합니다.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다른 지인은 단타를 자주 했습니다. 이제 상한가 따라잡기 이런 거 많이 했는데 그분은 손해 나면 팔고 또 떨어지면 팔고 올라가면 사고 이걸 계속 하니까 이제 먹을 때는 또 많이 먹습니다. 또 근데 떨어질 때도 또 많이 더 이제 손절을 하니까 바로 못 팔고 또 올라갈 때는 바로 팝니다. 근데 손절은 떨어질 때는 또 바로 손절을 못하고 지켜보다가 손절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하락폭이 더 큰 겁니다. 그분이 이제 빚까지 돼서 하다가 결국은 망하셨습니다. 여기서 제 얘기에서 느낄 수 있는 건 이 녹십자 셀이 원래는 이노셀이었는데 녹십자에서 인수도 하고 아마 이게 가치가 있었나 봅니다. 이거를 끝까지 갖고 갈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이 성공을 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가치가 좋고 배당도 주고 좋은 종목이 많은데 하락한다고 꼭 밑에서 파시다가는 계속 손절로 인해서 손실이 많이 입게 됩니다. 항상 길게 보시고 적립식으로 꾸준히 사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처음 투자를 하면 소문이나 뉴스를 보고 투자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중소형주를 많이 시작하십니다. 처음에. 근데 등락폭이 너무 커서 엄청 힘드십니다. 저도 느껴봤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투자는 마음이 편안하셔야 됩니다. 지금 혹시 투자하시는데 마음이 불편하시다면 투자 방식을 바꾸셔야 됩니다. 경주최 부자님, 한 종목은 아니고 저는 이제 5종목에서 10종목까지 처음엔 삽니다. 근데 이제 처음 10종목이었으면 보고 추세가 계속 안 나온다고 싶으면 이제 5종목이 조금씩 줄여 갈 수는 있습니다. 이제 5에서 6, 7 이렇게 또 늘려갈 수도 있고요. 좋은 종목이 나온다고 생각이 되면.
꼭 한 종목만 한다는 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만약에 녹십자 셀도 이게 수익이 나서 그렇지 만약에 잘못됐으면 이제 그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모든 걸 걸고 투자를 하신 건데 잘못됐으면 아마 그분도 실패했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이 잘못됐으면 이제 다른 길이 없지 않습니까? 한 종목이면 최소 4종목에서 5종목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행복가치주님, 메디포스트, 신용이 5%나 되네요. 신용도 많고 지금은 가격 수렴 중인 걸로 보입니다. 보시면 이 선을 넘었다가도 잠깐 다시 추세선에 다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 느낌으로는 바이오주는 거의 다 고평가가 된 것 같아서 이번에 시세가 크지 않았습니까? 또 바닥에서 4배나 올랐네요. 시세가 커서 좀 조정이 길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한일화학은 365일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365일선. 1년, 저는 1년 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365일선. 비중이 적으시면 가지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직 이 들어둘러 하면서 아마 추세를 조금 만들어 갈 것 같습니다.
SK 하이닉스는 비중이 적으시다면 가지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100일선 저항을 계속 받고 있는데 이 돌파 후에 크게 갈 것 같습니다. 지금은 비중이 적다면 가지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거의 월봉 91선 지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비중이 60%시면 이거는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이거 계속 지금 여기에 사신 것 같은데 지금 이 저항 뚫기가 1100일선 저항 뚫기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비중을 좀 줄이시고 차라리 비중 줄이신 다음에 이 돌파하면 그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비중 축소는 진짜 마음처럼 안 됩니다. 이게 비중이 많다 보면 조금만 올라도 이 등락 그 원금 차이가 크기 때문에 조금만 오르면 더 이익을 줄어들 텐데 그 생각을 갖고 계시면 안 팔립니다. 이게 아니 팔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조금만 올라오면 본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미련 때문에 조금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냥 미련을 두지 마시고 올라가면 나중에 다시 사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조금씩만 가지고 계시다 조금씩 상승 추세가 나오면 조금씩 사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제이웨이 비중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이웨이는 너무 제가 생각엔 고평가 같습니다. 저 같으면 이 종목은 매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PBR이 7입니다. 7. 7이면 엄청 고평가인 것 같습니다. 지금 10% 있으시면 조금 비중을 줄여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쓰신 것까지만 종목 진단하고 마치겠습니다. 수산중공업은 신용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실적도 많이 안 좋아지고 있고요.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 365일선 지지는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더 갈지는 가격 수렴 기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아하. 제이 콘텐트리는 가격 수렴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시세 난 걸, 이만큼 시세 난 걸 지금 이만큼 가격 조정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근데 매수가가 좀 높으셔서 지금 비중 3%시면 조금 줄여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용도 2.7%나 됩니다.
네, 전성년님 지금 무방입니다. 사군자님 반갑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무방을 가끔 할 예정이니 혹시 궁금하시거나 초보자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종목 진단 받고 싶은 종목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